기자님, 저 왔습니다.
오늘, 오늘은 무슨 일이세요?
엑스식스 사십 아이 차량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기자님 왜 도망가세요? <laughs>
<laughs> 아니, 엑스식스 사십아이 가져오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아니, 엑스식스 사십아이 요번에 그 에어 서스펜션 빠졌다고 지금 난리인데, 제가 만약 이 차를 리뷰를 하면 막 그 혼나는 거 아니에요?
네네. 아, 엑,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빠져도 그만큼의 무언가를 또 가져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카시트입니다.
안녕하세요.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이상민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는 바로 엑스식스 이제 사십아이입니다. 엑스식스 사십아이가 최근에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빠지면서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세요. 과연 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는데 승차감이 어떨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건데, 제가 이 차를 지금 약 며칠간 장시간 동안 운행하면서 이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다고 해서 크게 불편한 거, 뭐 힘들거나 이런 건 없다는 걸 시작으로 오늘 이 차에 대한 이제 소개를 이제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우리 이상민 주임님한테 최근에 이 엑스식스 사십아이의 프로모션과 뭐 전체적인 장점, 단점 한번 꼼-, 꼼꼼하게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x6 사십아이 저희가 보는 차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색상하고 등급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종은 BMW x6 사십 아이 이제 피 투 다시 원 모델이고요. 이제 기존에 있던 모델과 좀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가장 큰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빠지게 되고 M Adaptive 서스펜션이라는 서스펜션이 적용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갔던 이제 시스템이었는데 옵션 변경되면서 비앤더블유, 바워스 앤 윌킨슨이라는 이제 스피커가 적용되게 되었고요. 그 이외에는 그렇게 크게 이제 변화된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큰 서스펜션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제 기자님도 타보셨고 저도 타본 결과 그만큼 이제 이 차를 구매하지 말아야 될 만큼의 큰 <laughs> 옵션의 차이점은 아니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보는 칼라는 이제 어떤 색상인가요?
카본 블랙이라는 색상이고요. 이제 블랙 계열이지만 이제 빛을 받게 되면 네이비, 또 어두운 네이비 톤을 띠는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실내 시트는 레드 시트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지금 이제 x6 사십아이 이제 이번 달 뭐 프로모션이나 전체적인 인도 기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엑스식스가 많이들 아시다시피 원래는 인기가 되게 많고 대기가 긴 차였는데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빠지면서 고객님들이 조금 이제 망설여 하셔서 그래서 재고가 어느 정도 좀 보유가 된 상태고, 그래서 색상별로 상이하지만 기자님 채널 통해 문의 주시면 최대한 좋은 조건에 빠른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상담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 서판교에 있는 그 택지 이제입니다. 이제 이곳에 제가 이- 일부러 온 이유는 이곳에 방지턱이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택지 지형이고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고 또 아이들도 이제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약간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방지턱이 저희 판교에서 아주 많은 곳이거든요. 사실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고속에서 주행할 때랑 이렇게 저속에서 방지턱 넘을 때 승차감이 굉장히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에어 서스펜션이 없는 차를 탔을 때 이러한 곳을 지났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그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약간 안정적인 느낌. 이제 그런 느낌 때문에 어떤 내가 프리미엄 차라는 느낌을 주는 게 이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다는 소식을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야, 그렇다면 정말 딱딱해가지고 뭐 이게 방지턱 넘을 때 힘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그 미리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셨, 보셨겠지만 제가 방지턱을 넘어가면서 뭔가 차의 느낌이 불편하다, 어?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다고 해서 너무 힘들다, 이렇진 않아요. 물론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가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갔을 때 뭔가 좀 더 부드럽고 어, 약간 고, 고급스러운 맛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차의 그런 승차감이 나쁜 편은 아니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번 뭐 영상을 찍기 때 위해서 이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를 탔을 때 이런 방지턱을 넘으면 뭐 보조석에서 약간 좀 멀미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제 멀미를 평소에 좀 자주 이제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오히려 에어 서스펜션이 빠진 차가 승차감이 조금 더 나한테 맞다고 이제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좀 뭐 참고를 하셔야 될 게, 에어 서스펜션, 그러니까 모든 에어 서스펜션이 뭐 터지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약간 뭐 이제 그 결함 혹은 오래 쓰다 보면 약간 좀 이렇게 그 안 좋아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교체하거나 수리할 때 수천만 원이 들어간다는 점을 감안한다고 하면, 그런 사후 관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 어, 갑자기 인물이 달라졌네요. <laughs> 그러면 이 차의 또 다른 어떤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계속해서 언급드리는 게 서스펜션 관련된 이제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이제 M 서스펜션, M Adaptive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종이다 보니까 어댑티브 모드를 적용시키게 되면 차량의 이제 센서들이 노면을 스캔하게 돼서 상황에 맞게, 노면 상황에 맞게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운전자가 보다 안정적으로 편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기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방지턱 넘을 때도 큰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넘을 수 있.
서스펜션에 대한 얘기는 뭐 여기까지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 엑스식스 자체만 보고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트렁크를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 에스식스, 뭐 엑스포 이런 차들 트렁크 손해본다 이렇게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실제 제가 지금 골프백을 가져와서 이제 골프 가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차 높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에스유브이보다 그 준중형 에스유브이보다 많이 좀 들어야 되는 그런 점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로로는 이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사선, 대각선 형태로 넣, 넣으면 지금 보시는 정도의 이제 공간이 나오고, 현재 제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이 골프 가방 세 개 정도는 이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뭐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BMW 입장에서도 이 x six 정도를 타시는 분들은 이런 골프나 다른 레저 활동들을 고려하고 이 차를 좀 만들었기 때문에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트렁크 공간을 마냥 손해볼 수 있게 이제 설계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다만 뭐 엑스 파이브나 엑스 세븐에 비해서 이 트렁크 공간 요 부분에서 손해보는 부분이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디자인이 그걸 상쇄시켜주죠. 그래서 저는 이 차의 최대 장점 중 하나를 바로 이 후측면에서 보는 이제 quarter view의 이제 디자인으로 이제 꼽습니다. 사실 이 quarter view에서 보는 이제 리어 디자인이 이 엑스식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트렁크 공간에서의 손해를 막로 그 감안하고서라도 이 차를 구매하는 이제 결정적인 이유죠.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지금 장시간 동안 시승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디자인으로 이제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이 열 공간 어떨까요? 이제 이 열 공간, 저도 이제 최근에 이 차를 이제 저희 아이들과 카시트도 넣고 그러면서 이제 가족용 차로 좀 이렇게 타봤는데 이 열 공간이 사실 크게 불편한 거 없었어요. 제가 성인 남성 기준으로 탔을 때 뭐 헤드룸이나 legroom이나 뭐 전체적으로 크게 뭐 부족함이 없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들고요. 특히 저는 이 차에 있는 이 열 공조 장치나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들, 그리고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여기 볼 수 있는 이 썬루프, 어, 이런 것들을 이 차의 이 열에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저기 보시면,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지금 sunshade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도 크게 들어가 있고, 네, 이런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이 열 거주성이 안 좋다, 이거는 솔직히 좀 편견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일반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는 좀 손해보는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차의 승차, 그 공간이 아주 나쁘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다만 이 타고 내릴 때, 타고 내릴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이 입구가 넓지가 않아요. 예, 입구가 지금 보면 이 공간이 딱 주먹 하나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타고 내릴 때 약간 좀 체구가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근데 하지만 성인이 타는 비중보다 아이들이 타는 일이 더 많기 때문에 그것도 뭐 크게 걱정할 일은 없는데 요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차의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고급 차에만 적용되는 옵션들, <laughs> 이제 소프트 클로징이 당연히 이제 적용되게 되고요.
예.
이제 문을 이렇게 세게 쾅 닫지 않아도
음.
살짝만 이렇게 탁 놓으셔도 잠기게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실내에서 주요 기능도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 시작.
실내로 오시게 되면 이제 영상 많이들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이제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기능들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오디오 이런 기능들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실내 공조기도 이제 가운데 위치하게 되고, 무선 충전기, 컵홀더, 여기는 또 냉온 기능도 적용돼 있어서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시원하게 따뜻하게 음료도 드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여기 기어 노브 쪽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댑티브 모드, 이 버튼을 활성화시키시면 말씀드렸듯이 서스펜션의 감쇄력 조절이 이제 자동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음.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는 이제 상황에 맞게 조절하셔서 이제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x six forty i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것만 제가 핵심을 담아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실 요즘에 이제 수입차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반도체 품귀 현상 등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정말 대기 기간이 많이 길어졌는데, 이 x six forty i 어떻게 보면 서스펜션이 에어서스가 빠졌다는 게 오히려 이 차를 구하시는 분, 빨리 받고 싶은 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민준이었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 우리 이상민 주임님께 좀 잘 이제 연락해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